안녕하세요. 노동법률사무소 공정의 문명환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기업을 위한 기업편으로 오 인 이상 사업장에 적용되는 노동관계 법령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. 어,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오 인 이상부터 적용되는 노동관계 법령은 이 오 인 미만을 포함하는 법령이기 때문에 전 영상을 보고 이 영상을 본다면 더욱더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제가 오 인 이상과 오 인 미만으로 나누게 된 이유는 오 인 이상부터 노동관계 법령이 적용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거든요. 노무사 사무실을 찾게 되는 순간이나 노동관계 분쟁이 발생하는 시점은 오 인 이상인 사업장인 경우가 대다수입니다. 그 이유는 제가 다음부터 말씀드릴 다섯 가지 정도의 법령이 적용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서 사 인에서 이제 오 인으로 되시는 대표님들 혹은 지금 현재 오 인에서 한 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 사업을 영위하신 대표님들이시라면 이 영상을 참고해서 사업을 영위하시길 바랍니다. 첫 번째로는 해고의 서면 통지입니다. 해고의 서면 통지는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에 나와 있는데요. 근로기준법 제이십칠 조에는 해고 사유와 시기를 서면으로 기재해야 된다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. 오 인 미만 사업장에도 해고 예고는 적용되지만 해고를 통지하는 방법으로는 오 인 미만 사업장에서는 구두 통보도 가능합니다. 그러나 오 인 이상 사업장에서는 이제 문서화 시켜서 해고를 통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몇 월 며칠까지, 그리고 해고 사유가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기재하셔야 합니다. 만약에 구체적으로 기재하지 않는다면은 부당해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 오 인 이상 사업장부터 적용됩니다. 부당해고 구제 신청에 대해서는 근로기준법 제이십팔 조에 나와 있는데요. 근로기준법 제이십팔 조를 보면 부당해고를 당한 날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구제 신청을 할 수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어, 부당해고와 관련해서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세 가지 정도를 모두 충족해야 되는데요. 첫 번째로는 해고 사유입니다. 해고 사유는 업무 능력이나 근무 태도로 인해서 근로관계가 종료되는 경우, 그러니까 근태가 불량하거나 아니면 능력이 현저하게 저하되는 경우라면 해고 사유가 됩니다. 두 번째로는 해고 절차입니다. 해고 절차는 아까 말씀드린 해고 사유를 서면으로 통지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적어도 칠 일 전에는 그 근로자가 소명할 수 있는 기회는 부여해야 합니다. 세 번째는 징계 양정입니다. 징계 양정에서 주의해야 될 것은 징계 형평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. 쉽게 말해서 삼 일 지각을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경고를 줘야지 바로 해고하는 것은 징계 양정이 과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당해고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즉, 근로관계를 종료할 때 대표님들이 알아야 될 거는 이 해고 사유와 해고 절차, 해고 양정 이 세 가지를 모두 고려해서 근로관계가 종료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
세 번째로는 가산수당입니다. 쉽게 말해서 연장수당, 야간수당, 휴일근로수당입니다. 우리가 휴일날 근무하면 일 점 오 배 받아야 되지 않나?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. 그게 법적으로는 가산수당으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. 가산수당은 근로기준법 제오십육 조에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. 여기에서는 세 가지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. 첫 번째로는 연장근로입니다. 연장근로는 우리가 한 달 여덟 시간 이상, 일 주 사십 시간 이상을 초과하는 근무에 대해서는 일 점 오 배에 대한 가산수당이 붙는 것입니다. 이 일 점 오 배의 기준은 시급 기준입니다. 두 번째로는 야간수당입니다. 이 야간수당은 우리가 이십이 시부터 공육 시까지를 야간으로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시간에 내가 근무를 하고 있다면은 일 점 오 배를 가산해서 근로자에게 지급을 해줘야 합니다. 세 번째로는 휴일 근무입니다. 이 휴일 근무라는 것은 우리가 이야기하는 주휴일, 일요일이죠. 아니면은 약정 휴일이라고 하는 토요일에도 휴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즉 소정근로 근무 이외에 휴일날 근무를 하게 된다면 시급의 일 점 오 배를 가산해서 지급을 해야 합니다. 보통 여기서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내가 연장근무나 휴일 근무를 하면 다 일 점 오 배를 받는 것으로 오해를 하는데요. 오 인 이상 사업장에서만 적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. 네 번째로는 연차 유급휴가입니다. 연차 유급휴가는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에 정의를 하고 있는데요. 근로기준법 제육십 조 내용을 보면 일 년 미만인 경우에는 한 달 만근 시 하루에 연차가 발생하는 것이며 일 년 이상 근무자의 경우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 출근 시 열다섯 개의 연차가 발생합니다. 그리고 삼 년차 이상부터는 이 년씩 한 개씩 가산해서 지급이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일 년 미만에는 열한 개, 그리고 일 년 이상이 열다섯 개, 이 년차 근무자라면 열다섯 개, 그리고 삼 년차 근무는 열다섯 개, 그리고 사 년차 근무자부터는 열여섯 개, 그리고 오 년차 근무자는 열여섯 개, 육 년차 근무자는 열일곱 개, 이렇게 이 년마다 한 개씩 가산해서 지급하게 됩니다. 최대치로는 연차가 스물다섯 개까지 가산이 됩니다. 아, 연차가 왜 중요하냐면 연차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에는 연차 수당을 지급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연차 수당을 지급을 하지 않는다면 임금체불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평소에 연차 관리 대장을 통해서 직원들의 연차를 잘 관리해야 합니다. 다섯 번째는 공휴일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. 공휴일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달력에 빨간 날 있잖아요. 그래서 빨간 날은 사실 관공서에서 정한 휴일이거든요. 즉 사기업에서는 원래는 적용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법이 개정되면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는 오 인 이상 이십구 인 미만 사업장에도 관공서에서 정한 휴일, 즉 공휴일이죠. 빨간 날에 대한 휴일이 적용됩니다. 그러나 여전히 오 인 미만 사업장에는 공휴일에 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제가 다섯 가지 정도 내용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 다섯 가지 내용에 대해서 장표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지금까지 실무적으로 많이 발생하는 오 인 이상에 적용되는 노동관계 법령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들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성실하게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